자, 어떻게, 이런 얘기죠. 어떻게 우리가 유지시키는 거구나. 흥분 같은 거, 그 다음에 흥미 같은 거, 아니, 관심이라고 해야 되나? Interest, 관심 같은 거. 그 다음에 이게 미적인 즐거움. 그죠? 을 유지시킬 수 있을까? 얼마 동안? 평생 동안. 야, 어떻게 유지시킬 수 있을까? 나는 that이라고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답 중에 part 일부는, 야, 그거에 대한 답 중에 일부가 뭐로부터 나오는 거냐면 이 공부로부터 나오는 거구나. That이라는 것에 대한 공부에서 나온대. 자, 그것이라는 것은 stand the test of time 되겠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세월의 또 시간의 시험을 견디는 거예요. 이겨냈던 얘기입니다. 야, 시간의 시험을 stand, 견뎌낸 것들에 대한 연구를 하게 되면 답을 찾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말이죠. 예를 들면 music, 몇몇 음악, 문학, 예술 같은 것. 자, 그러면 몇몇 음악과 문학 작품이나 예술이라는 것이 얘야, 얘. 이 things에 해당되는 거야. 얘네들 특징이 뭐냐면 얘네들은 시간의 세월의 흐름을 이겨낸 놈들이란 말이야. 그거를 공부하면 알 수 있는 거야. 자, 이 경우에서, 이 모든 경우에서 그 작품들은 rich하고요, deep합니다. 풍부하면서 깊이가 있어요. So that, 그래서 뭐가 있냐면 다른 무언가가 있어요. 다른 무언가인데 어떤 다른 거냐면은 인식될 수 있는 다른 무언가가 있어요. 각각의 경험에서.
됐습니다. 그 다음에 자, 한번 고려해 봅시다. 고전 음악이죠. 고전 음악을 한번 고려해 보자. 고려하다. 곰곰이 생각하다는 뜻입니다. 야, 고전 음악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까? 많은 고전 음악에 있어서 이런 얘기입니다. 많은 고전 음악에 있어서. 많은 고전 음악에 있어서. 이거 많은 사람들이라 미안하다. 음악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 에게. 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시 바로 고전 음악으로 봐야 되겠네. 이렇게. 야, 고전 음악은 boring한 거야. 야, 지루한 거야. 흥미 없는 거죠. 흥미도 없어. 흥미를 끌지 못해. 그런데 말이야, 다른 사람들에게, others 다른 사람들이구나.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것은 들려진다. To be listened to with enjoyment of a lifetime. 아, 이게 즐거움이죠. 즐겁게 들려지는 거죠. 그 고전음악이라는 놈은요, 고전음악이라는 놈이 즐겁게, 실제로 즐겁게 들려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평생에 걸쳐서 즐거움과 함께, 한마디로 평생 동안 즐겁게 이 음악이 들려질 수 있다. 음악을 듣는다는 얘기죠. 다른 사람들은. 나는 믿고 있지. <clears throat> 뭐라고 믿고 있냐? 이러한 영속성은, 그죠? 영속성, 평생에 걸쳐서 들려주는 바로 이 영속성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영속성은 뭐뭐로부터 나오다. 바로 이 풍부함이나 복잡성부터 나오는 복잡성. 무엇에? 그것의 구조. 구조의 풍부함, 풍요로움과 복잡성으로부터 나온다는 얘기죠. 자, 그 음악은, 이거 뭐 고전음악이 되겠죠. 이 고전음악이라는 것이 끼우는 겁니다. 그죠? interleave는 끼우다는 얘기죠.
뭐를 끼우고 있냐면 multiple, 다양한 여럿의 주제가 들어가 있어요. 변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시, simultaneous, 동시의, some sequential, 연속, 연속, 동시, 동시, 동시성, 동시성, 그 다음에 연속성, 이런 것들이 중간중간에 끼어져 있어요. 뭐 그렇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보겠습니다. 인간의 의식적인 거죠. 의식적 맞죠? 집중이라는 것이 야, 제한적인 거죠. 제한되는데 무엇에 의해서 제한되는 거냐면 at any moment, 모든 순간이라는 뜻이지. 어느 순간에서든지 간에, 그죠? 집중될 수 있는 것에 의해서 제한된다. 그것은 의미하는 겁니다. 그것은. 자, 그러면 which는 뭘 말하는 거냐면은 이걸 얘기하는 거네. 앞문장을. 자, 그러면 도대체 이게 뭐냐? <clears throat> 그것은 의미하는데 뭐를 의미하는 거냐면 의식이라는 것이 제한이 된다. to는 어디 어디까지? 뭐뭐까지 제한이 된다는 얘기죠. Limited, 제한된 subset 되겠습니다. 작은 부분 또는 뭐 부분 집합을 얘기하는 거. 부분 집합. 무엇에? 음악적 관계. 음악적 관계들인데 그것의 부분 집합들, 제한된 부분 집합들까지로 제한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결과 각각의 새로운 listening, 각각 새롭게 듣는다는 것은 focus on, 어디 어디에 집중하게 되는 거죠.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 새로운 그 listening, 새로운 그 청취, 듣는 것은 어디에 집중하는 거냐면 서로 다른 측면, 음악의 서로 다른 측면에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음악은 절대로 지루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절대로 똑같지 않기 때문에. 그 음악은 절대 지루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것은 절대로 똑같지가 않으니까.
나는 믿고 있어요. 나는 믿고 있습니다. 비슷한 분석이 드러낼 것 같다. 비슷한 풍요로움 같은 것들 되겠습니다. 무엇에 대한 풍요로움이죠? 모든 경험에 대한 풍요로움을 드러낼 것 같은데 그 경험이라는 것이 지속되는 거, 지속되는 바로 경험 되겠습니다. 부연 설명하고 있네요. 클래스 그 경험이 지속되는데 그 경험이라는 게 바로 뭐냐면 이 고전음악이나 미술이나 문학작품 같은 그러한 경험들 되겠습니다. 근데 그 경험은 어떤 경험이다? 지속되는 경험이다 라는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